안녕하세요. 어, 융합시스템공학과 클라우드 시스템을 수강하는 삼 학년 어, 수강생에게 에, 수업, 어, 수업을 들어가기 전에 에, 오늘 중간고사를 어, 치르고 처음 맞는 수업 시간인데 에, 오늘 이 수업에서 다룰 에, 주요 내용에 대해서 간략히 소개하는 그런 영상 클립을 어, 제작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내용을 좀 참조를 좀 해주시고요. 수업에 임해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. 아, 이번 그 중간고사 이후에 첫 시간에서는 그 여러분들이 직접 중간고사 문제에 대한 시험지를 받아서 그거를 이제 검토를 하는 시간을 일단 가질 거고요. 그런 후에 우리 그 빅데이터의 정의 및 특성이라는 강의를 연속해서 이어나가겠습니다. 그리고 계속해서 이어서 우리가 이제 십일월 달, 십이월 해가지고 이제 앞으로 한 칠 주에 또 우리 과목의 후반부가 남았는데 그 후반부에서 중요한 부분이 여러분의 어떤 발표 어, 능력을 검증하는 그 발표자료 작성 및 파워포인트 어, 발표 시간을 갖게 되는데 그런 그 일정을 여러분들한테 같이 합의해서 정하는 시간을 가질 거고요. 그리고 학기 말에 있을 그 프로젝트, 그 여러분들이 이제 조별로 어, 클라우드 시스템에 관련된 실제 문제에 대한 프로젝트를 수행하게 되는데 그 하게 될 그 프로젝트에 대해서 같이 논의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런 거를 좀 염두에 두시고 수업에 임해 주시고요. 그리고 특히 이번 수업 시간에서는 그 여러분들이 그 발표할 그 내용, 우리 클라우드 시스템의 이 발표 평가에 대한 내용의 내용 중에서 그 발표할 내용을 어떻게 좀 고민하시면 좋겠냐면, 그 여러분들 대부분 지금 회사에서 재직 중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현업에서 현재 요구되고 있는 어, 빅데이터 관련 빅데이터 처리 시스템이나 플랫폼에 대한 내용을 위주로 좀 고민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여러분들 현업에서 필요한 서비스 분야, 어, 아니면 이 빅데이터 처리의 어떤 목표나 목적이 있는지, 아니면 그 요소 기술이라든지 활용 서비스 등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자료 조사를 하면 좋겠고요. 또 다른, 어, 다른 그 토픽으로 어, 최신 클라우드 서비스 어, 플랫폼 기술에 대해서, 기반 기술에 대해서 조사를 해도 좋습니다. 그리고 또 요 주제 말고도 어, 세 번째로 우리가 다루지 않은 그냥 우리 같이 수업 시간에 동료들에게 같이 나누면은 좋을 듯한 그런 주제, 에, 뭐 구체적으로 얘기하면 여러분들 회사에서 지금 에, 바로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일들도 에, 큰 범주에 보면은 에, 발표의 내용에 포함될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요 발표는 한 보름 정도의 시간을, 에, 준비 시간을 우리가 가질 거고요. 그래서 보름 후 정도, 에, 구체적으로 얘기하면, 어, 이 주 후에 이 모든 그 학생들의 발표 자료를 일단, 에, 받을 거고요. 그 받은 발표 자료에 대해서, 어, 한 주에 세 명씩 일 인당 십오 분 분량으로 해서 이 십오 분은 질의응답이 포함되는 시간인데요. 이 십오 분 분량으로 해서, 에, 개인별, 어, 발표 시간을, 어, 우리 수업 중간중간에 갖는, 어, 그런 기회를, 어, 여러분, 어, 그런 그 일정으로, 에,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들 수업 시간에서 뵙시다. 에, 바이바이.